이루어졌는데 역시 그 두아르테 선수 패스를 받은 티아고 선수의 마지막 슈팅이었죠.
네. 네, 자 오른쪽 두아르테입니다. 자기가 좋아하는 지역으로 지금 접근하고 있어요. 두아르테입니다. 중앙 쪽, 중앙 쪽 한번 접어놓고 다시 빼줬습니다. 아스날 올려주고 두아르테입니다. 두아르테 쏴줄 듯 하다가 올라왔습니다. 그대로 티아고 쪽 패스 골! 만회골입니다. 이준희입니다. 이준희의 만회골.
자, 안산은 두아르테 선수에게 볼이 갔을 때는 분명하게 기회를 만들 수 있는 상황을 연출해냅니다.
네.
두아르테. 자, 그렇기 때문에 두아르테 선수에게 많은 볼을 주는 게 안산으로서는 좀 유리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도 보세요. 오른쪽에서 두아르테 선수가 완전한 솔로 플레이를 통해서 반대편 크로스를 넘겼고요.
네. 네, 완전히 프리한 슈팅이 됐어요.
자, 이준희 선수 정말
지금 이 티아고 선수에게 집중이 돼 있었거든요.
네,
완전히 논스톱 슈팅, 깨끗한 골을 뽑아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은 경기 더욱
개막전에 경남 그리고 바로 안산을 연거푸 격파하면서 2연승을 거뒀었고요. 또 한 번의 연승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올 시즌 두 번째 연승을 눈앞에 두고 있는 서울이랜드. 자, 앞에 깔아줬습니다. 중앙쪽 슛! 골!
들어갔어요! 자, 결국은 동점골이 나왔습니다.
동점골이 나왔습니다. 동점골! 자, 끝까지 알 수 없는 경기 몰아붙인 안산 결실을 맺었습니다. 김경준 선수네요.
자, 여러 차례 기회를 놓쳤던 김경준 선수가 결국은 해냈습니다.
네. 네. 아, 정말 알 수 없네요. 경기. 거의 뭐 붙이는 승리가 아니었나 싶었는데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았던 안산이 동점골을 뽑아냈습니다. 정면 쪽 잘 밀어줬고요.
자, 이 장면 잘 돌아섰고요. 네.
네.
자, 두아르테 선수의 움직임이 있었기 때문에 서울 이랜드 수비 선수들은 그쪽으로 좀 쏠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, 김경준 선수가 그것을 이용해 돌아서면서 180도 터닝 슈팅, 팀의 귀중한 동점골을 성공시켰습니다.
네. 네. 네, 김경준 선수가 올 시즌 3호 골을 뽑아냈습니다.
찬란한 위상을 전역에 드높여 승리의 여신은 언제나 우리 편. 가는 길이 험난해도 절대 쓰러지지 않아. 최강 안산.